대표 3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두 개의 집합이 있죠? 교집합의 원소가 2하고 3입니다. 무슨 얘기냐면 두 개의 집합에는 원소가 2하고 3을 둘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자, A집합을 보면 원소가 3개인데요. 하나가 2고 하나가 5죠. 그렇다면 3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얘가 바로 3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. 여기서 일단 A를 구할 수 있습니다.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A제곱 플러스 2A가 바로 3인 거죠. 3을 이항시켜보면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은 0이죠. 자, 2차 방정식입니다. 자, 풀어볼게요. 자, 얘는 1 곱하기 3이고요. 1에 마이너스. 그렇다면 A가 바로 1이거나, 자, 또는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죠. 두 가지 경우를 나눠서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먼저 A가 1이면, 자, A집합은 당연히 자, 2와 5와 얘가 바로 3이잖아요. 이렇게 나올 텐데 B집합은 어떻게 나오겠습니까? 여기 3이 있고요. A가 1이니까 1 대입해주면 2가 되죠. 그리고 1 대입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3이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2하고 3이라는 원소를 둘 다 가지고 있죠. A가 1인 경우는 만족합니다. 자, 두 번째 볼게요. 두 번째 경우는 A가 마이너스 3일 수도 있잖아요. 여기 A집합은 얘와 똑같이 나오겠죠? 자, 이제 B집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3이고요. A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또 마이너스 3 대입해주면 얘는 9 빼기 4니까 5가 되겠죠? 자, 이 경우 어떻습니까? 2하고 3이 둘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 2가 없죠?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 될 수 없다. 따라서 결국 얘를 만족하는 A 값은요, 1밖에 없죠. 자, 이렇게 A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